물류 기사님이 오기 전까지 담배를 얼른 후딱 세워보도록 합시다. 담배 세는 건 이제 달인이에요.
저 이거 사장님한테 추석 선물로 받았습니다. 브라우니 베이크 어디 적혀있지? 여기 있다. 브라우니 베이크예요. 집에 가서 과제하면서 공부하면서 커피랑 먹어야겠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언니가 에그드랍을 선물해주고 갔어요. 헉, 저 처음 먹어봐요. 얼른 먹고 오겠습니다.
가득가득 찬 음료수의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가득가득 담겨있죠? 이렇게 하고 맥주 이쪽 칸도 이렇게. 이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보이시나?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섯 개가 아니라 제일 작은 거부터 세요. 그럼 3, 6, 7. 오케이. 한 탕 닫고 이렇게 이제 3, 6, 7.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이것도 하다 보면 감을 얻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누가 봐도 그냥 3, 6이잖아요. 이렇게 그럼 3, 6, 3 이렇게 외워서 탕 닫고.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이 같은 경우에도 많은 거부터 세는 게 아니라 적은 거부터 세서 같이 올라가요. 이게 5잖아요. 그럼 7, 그럼 이거 9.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어요? 이렇게 5, 어머 7, 이렇게 9. 다시 다른 걸로 가볼게요. 연습을 시키고 있네. 아까 7만 한번. 자, 이 같은 경우에 몇 개, 몇 개, 몇 개일까요? 맞아요. 2, 5, 6이죠. 이렇게 올라가요. 2, 5, 6. 있을까요? 이런 거. 이런 거면 올라가면 돼요. 이렇게 4. 그다음 쭉 가면 이게 7. 그다음 쭉 가면 10. 그리고 이제 알바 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게 이렇게 눌렀는데 안 들어가면, 이런 두꺼운 담배들이 눌렀는데 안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보이시면 이게 가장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담배가 이제 들어갈 데가 없어요. 그러면 12개인 거예요. 6개, 6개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위에 하나를 올려놨어요. 그러면 개수를 셀 때 한번 밀어보고 다 찼네? 13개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들 느끼실 수 있습니다.